하윙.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Hi hi. 아니, 제가 그 오늘 장을 봤는데 오늘 장을 볼 게 있고 내일 장을 볼 게 따로 있어요. 왜냐면 빵 같은 거는 하루 지나면 굳어가지고 내일 디저트 가게도 제가 직접 제가 좀 좋아하는 디저트 가게 가가지고 공수해 와야 되고, 생각보다 제가 뭔가를 한다 하면 너무 스케일이 커지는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준비할 거는 뵈프 부르기뇽이라는 메인 요리. 메인 요리가 이제 다 재료 손질하고 고기랑 이렇게 해서 열두 시간을 레드 와인에 재워야 돼요. 제가 프랑스에서 태어나고 프랑스에서 십 년 살고 그랬지만 프랑스 요리를 제대로 해보는 건 처음이에요. 그래가지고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음, 일단은 여기 밑에 이 접시들, 접시랑 이런 것도 사놨고요. 슈야 머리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아기, 아기, 어, 머리 잘 치웠어. 이런 식으로 식기, cutlery랑 이렇게도 사놨고요. 이제 제가 장 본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와인! 와인이 이게 뵈프 부르기뇽이 솔직히 가정식이에요. 막 파인 다이닝에 나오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한국 갈비찜. 그래, 갈비찜 느낌. 그래서 뵈프 부르기뇽이 부르고뉴 쪽 와인으로 해야 되는 거라 얘가 이제 요리할 때 쓸 피노누아. 요리용으로 아깝다고 하시잖아요, 알톤스님. 사실 처음 만 오천 원짜리를 추천해줬어요. 근데 뭔가 프랑스 것도 아니고 별로 그래서 그냥 부르고뉴의 피노누아라서 조금 가격대가 조금 올랐지만 그래도 손님 대접하는 건데 좋은 거 씁시다 하면서 좀 더 좋은 거 했고, 그리고 이제 <laughs> 아우 짱 무거. 이거 진짜 무거워. 이거 고양이, 고양이 무게, 고양이 무게. 와, 왜 금방 들리. 이제 양송이 버섯, 무염버터, 양파, 월계수잎. 여러분 이거 딱 두 장 필요해요. 딱 두 장. 오렌지. 오렌지 왜 산지 알아요? 이거 오렌지 껍질이 필요해요. 오렌지 알맹이도 아니고 오렌지 껍질로 향을 내야 돼서 얘는 미리 물에 담궈서 겉에 내-, 농약을 좀 빡빡 닦아서 껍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정향이에요. 이거는 세 알인가 네 알밖에 안 들어갔는데 그, 이것도 사야 했죠. 토마토 페이스트가 필요하대서 한 숟갈 필요하지만 저는 그리고 이제 이거 마늘 세 알 필요해요. 그리고 당근, 샬롯, 이거는 작은 그 보라색 양파 같은 건데, 예, 치킨 스톡을 샀는데 이것도 정말 조금 쓰겠지만 저 샐러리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샐러리 한, 한, 한 줄기 필요한데 이렇게밖에 안 팔아요. 무화과 잼인데 푸아그라랑 같이 빵에 발라먹는 용이에요. 푸아그라도 사놨죠. 푸아그라는 거위랑 오리가 있는데 거위를 찾았어. 이거 하나에 얼마지? 육만 오천 원인가? 이거는 좀 작은 걸로 그 버터, 빵 그냥 발라먹을 버터? 이런 거? 많이 산 거 같긴 한데 좀 현타가 온 게 알죠? 이만큼 필요해서 이만큼 사야 되는. 어, 고기! 고기도 현타가 온 게 아예 깍둑썰기로 해가지고 크게 크게 해야 되는 거는 아예 따로 주문을 해야 되더라고요. 제가 간 백화점에서는 그 채끝으로 했거든요. 그 할 수 있는 거 중에서 또 제일 좋은 채끝으로 했는데 고기가 그래서 두껍지가 않아서 그 깍둑썰기 똑똑똑 이렇게는 안 되지만 어쩔 수 없이 그냥 네, 요리를 시작해야 되거든요. 고양이는 막을 방법이 없어서 가두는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게 칼이 있다 보니까 가두고 올게요. 일단은 고기를 다듬는 거부터 해볼게요. 아, 앞치마 쓰라고요? 아, 나 앞치마 준비해놓고 안 썼구나. 여러분, 저 앞치마 옛날에 사놓고 아직도 안 쓴 거 있어요. 진짜. 오, 어, 좀 더 태가 나는 것 같아. 그럴 수가 없어서 어떡하지? 스테이크용을 사면 안 되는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네모나게 썰게요. 오, 괜찮아요. 모양이 어떻든 맛만 좋으면 되지. 어, 나 이거 배웠어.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기름이랑 뭉쳐있는 거는 떼주는 거 아닙니까? 맞나? 아닌가? 아니에요? 이건 맛있는 거예요? 라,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것 같지만 유튜브랑 생긴 게 좀 다르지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여러분?
이란샤인님이 별풍선.
일단은 상태가 진짜 좋은 채끝이라서요. 이제 해야 되는 게 양파. 너무 교양 있고. 엄마한테 배웠어요. 칼질할 때 이렇게 하라고. <laughs> 그래야 덜 다친다고, 다쳐도. 좋아 좋아. 이제 당근인데 저 당근 까는 게 없어요. 어떡하죠? 대장금, 대장금 재밌게 봤는데 대장금 본 거 보니까 그쪽도 나이가 상당한가 봐요. 어, 반갑구만. 당근을 이제 다듬어야 되는데요. 이거 양이 너무 많아. 양을 이 인분으로 줄였잖아요. 당근 많으면 맛없어. 대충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이거 당근이 안 남겠는데? 당근 많으면 맛없어. 뭔가 이상한데?
어, 묘하게 되는데? 어...
형님 오늘 누구 죽이시나요?
어, 내일, 내일 죽이. 아니, 아니, 아니요. 아무도 죽이지 않아요. 세 알이라고 했는데, 어, 다섯 알. 오! 어, 나 힘세! 양파, 당근, 마늘까지. 오, 굉장히 그럴듯하죠? 음, 저도 굉장히 뿌듯해요. 이제 넣어야 되는 게 샐러리를 여기 중에서 단 한 대의 샐러리만 뽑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일단은 얘가 굉장히 유력하네요. 얘랑. 머리카락 있는 게 더 좋아요? 오케이, 그러면 머리카락 있는 애로 쓸게요. 잠시만, 이거 반만 넣어도 되지 않을까? 지금 다 반으로 하고 있으니까 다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어, 내가 샐러리를 싫어해서요. 오렌지 껍질만 넣는 거라서 껍질을 굉장히 열심히 닦았고요. 게스트의 건강을 생각해서 네, 뭐. 근데 저 껍질만 깎아보는 건 처음인데 되게 무섭네요. 음. 이렇게 하고 어, 굉장히 온전하고 깨끗한 두 장을 한번 뽑아보도록. 오! 이건 두 장 넣어도 되겠지? 반만 넣으려면 한 장 넣어야 되는데 그래도 산 게 아까우니까. 오! 이것도 깨끗하다. 두 장. 그리고 정향. 제가 처음 써보는 향신료인데 별로 향이 안 좋아요. 정향을 조금만 넣을게요. 다음. 아, 레드와인. 여러분, 이게 그 와인 따개가 이렇게 사람 모양으로 이렇게 생긴 거 있죠? 막 휙, 휙 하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그게 있으면 좋을 텐데 저희 집에 없어요. 그걸 왜 안, 안 예뻐서 안 사고 제가 예쁘다고 이걸 샀는데 귀엽죠? 돼지 모양이에요. 음. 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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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고요. <laughs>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빼지? 오. 아, 평범한 거 살걸, 오프너.
입니다. 돼지 차라리 죽여줘.
귀엽죠? 코르크 뺐다 꼈다 해야 되는. 오, 된다, 됐다, 얘들아, 됐다, 됐다. 이거 좀만 더. 오.
후회해.
오. 이거 실화냐고.
오. 어, 근데 남은 게 많이 없어. 일단 듬뿍 듬뿍 듬뿍. 이거 향 너무 좋은데요?
꽃길만 걸어요.
잠시만 여러분, 고기를 넣어야 돼요. 고기가 제일 밑에 깔려 있었어야 됐네. 어차피 한번 뒤집어 줄 거니까. 맛있겠다, 고기. 오, 우와, 고기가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와, 제가 몰랐는데 다이어트 할 동안 제가 그렇게 고기를 좋아하는지 몰랐거든요. 고기가 엄청 땡기더라고. 고기를 다시 밑으로 보낼게요. 왜냐면 고기가 제일 잘 재워져야 돼서 여기 더 넣어야 돼, 고기. 아, 와인을. 아, 아까워, 씨. 어, 얼마 없나? 한 병 다 쓰는 거 에반데. 다음에 이거, 이거 혹시 드셔보신 분? 어. Bouchard Père et Fils, La Vigne Bourgogne Pinot Noir 이거 드셔보신 분 있어요? 맛있으면 사 먹어볼까? 오, 오. 에라이. <laughs> 아까워. 아, 나도. 자, 일단은 오늘 민요리는 다 했습니다. 일단 이거를 열두 시간 동안 숙성을 시키라고 하네요. 네, 이게 준비였습니다. 열두 시간 재워야 돼. 이렇게 생긴 요리고요. 많은 힘이 들어간 프랑스 가정식이에요.
어, 맛있겠네.
음.
이게 그건가? 돼지인가?
소고기 채끝.
와, 뭐야?
맛있어?
어, 이거 너무 맛있네, 진짜.
올. 아, 진짜?
와.
응. 맛있지? 네.